이걸 랜덤으로 뽑았으니까 불만 가지지 말고 이대로 모여 앉아 지금.
피피티 만들 줄 아는 사람?
나 백호랑이랑 같은 조임.
자료조사할 사람?
줘봐. 뭔데? 자료조사 뭐 하면 되는데? 내가 할게. Call me 에이에스에이피? 왔어? 뭐야 이게 뭔 뜻이야? 아, 아 얍삽. 얍삽하게 전화하라는 건가? 아 이게 뭐야?
야, 말이 되냐? 날 아삽이라 불러라잖아.
그거면 그건 거지 말 싸가지 없게 하네?
몰라 뭐? 아, 오늘 안 그래도 기분 더러운데 더 짜증나게 하네.
얘들아, ASAP 아니고 as soon.
야, 너는 아까 아까부터 짜증났거든?
내가 너보다 더 짜증난다고.
안 돼! 저 바꿀 수 없어요?
시은아, 그래, 너랑 내가 자료조사를 일단 먼저 하고.
아, 주말에 엄마 따라 시골 가야 돼서. 우선 예승이 네가 먼저 해서 보여주면 나중.
야, 수작 부리지 마.
뭔 소리야. 이게 어딜 토끼려고.
그럼 그냥 내가 자료조사 할 테니까 둘이 피피티 만드는 건 어때?
아, 왜?
빨랑하고 끝내.
어, 나 바쁘니까 얼른 끝내.
너보다 내가 더 바빠.
유시은은?
자료 줘.
야, 유시은. 유시은 아니지. 아니, 자료를 보내줘야 만들 거 아니야. 야, 그거 겁나 별로.
네 그 번호번호 피피티보단 백 배나.
뭐래. 아, 그거 글씨체도 겁나 구리다고.
아, 야, 너 그 헛소리 할 시간에.
야, 도우재.
어.
뭐야? 끝이야?
아, 전화했어?
어디야?
피씨방. 지금 은택이랑 같이 있어.
고은택? 아니야, 피씨방을 갔으면 갔다고 말을 해야지. 너는 그런 거 한 번도 먼저 얘기 안 해주더라? 맨날 나만 궁금해하고. 아, 됐어! 끊어!
어.
응? 뭐야? 끊으란다고 진짜 끊네. 아, 도대체. 씨.
고은택이랑 같이 있대?
어? 응.
지금 뭐 한대 고은?
야! 끊으란다고 진짜 끊냐? 아니, 난 어딨냐고 왜 안 물어봐? 안 궁금해? 궁금하지도 않나 봐. 게임이 되냐, 지금? 아니, 너가 지금 게임을 할 때가 아니야. 피씨방에 그러고 있을 때가 아니라니까.